1592년 6월 1일 홍의장군, 왜군 2천여 명을 전멸시킨 매복전술. 1592년 4월 13일 왜군 20만 정예병력이 부산진과 동래를 차례로 함락시키며 급속히 북진했습니다. 조선 관군은 속수무책으로 연이어 패배를 거듭했고 선조 임금은 의주로 긴급 피난을 떠났습니다. 조선 전역은 일촉즉발의 위기에 휩싸였고 백성들은 강가와 산속으로 몸을 피하며 생사의 기로에 섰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 순간 경상도 의령 초계 일대에는 붉은 옷을 입은 한 의병장이 조용히 불씨를 지피고 있었습니다. 곽재우는 1552년 경상도 의령군 유곡면 세갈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곽지번은 성균관 사성에 올라 집안을 중흥시켰고 아버지 곽월은 황해도 관찰사를 역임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명조식 문화에서 성리학을 수학했으며 활쏘기와 말타기에 뛰어난 재주를 보였습니다. 남명의 외손서로서 학문적 기반이 공고해졌고 강직한 성품으로 경과 의를 실천하는 학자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1585년 선조 18년 34세의 곽재우는 별시문과 정시에서 2등으로 급제했으나 지은 글이 선조 임금의 비위를 거스른다는 이유로 합격이 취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벼슬을 포기하고 고향으로 돌아가 초계성 인근 낙동강가에 작은 정자를 짓고 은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40세가 되도록 학문 연구와 낚시, 시문에 전념하며 세속을 떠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1592년 4월 중순 왜군이 부산진을 함락하고 동래성을 거쳐 경상도를 향해 파죽지세로 북상했습니다. 조선 중앙정부는 속수무책으로 패하며 대혼란에 빠졌고 백성들은 나라가 무너진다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특히 경상도와 충청도 일대는 이미 왜군에게 함락당해 호남의 곡창지대마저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중앙관군은 피난을 떠난 뒤 재정비를 시도했으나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었습니다. 임진왜란 발발 한 달여 뒤 1592년 5월 말 무렵 경남 의령 함안 지역에서는 왜군이 곧 이 지역을 점령할 것이라는 소문이 퍼져 백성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초기 관군의 대응은 미흡해 백성들은 산과 들로 흩어지며 생사의 기로에 섰습니다. 이 절박한 순간 곽재우는 1592년 6월 1일에 붉은 비단옷에 천강홍 의장군이라 쓴 깃발을 세우고 의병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재를 털어 병기와 식량을 마련했고 가는 곳마다 지역 백성과 유림들이 합세해 병력이 지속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 의병은 곧 2천여 명으로 확대되었고 곽재우는 백성을 공포에서 구원할 유일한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정암진은 낙동강을 건너 전라도 곡창지대로 통하는 요충지였습니다. 1592년 5월 말 왜장 고바야카와 다카카게의 제육부대가 전라도 진격을 시도하기 위해 정암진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왜군 정찰대는 남강을 건너기 위한 수심이 얕은 지점을 나무 표지목으로 표시해두었습니다. 곽재우는 한밤중에 이 나무 표지목을 늪지대로 옮겨 꽂아두고 정암진 주변 언덕과 숲에 매복병을 배치했습니다. 1592년 6월 1일 새벽 왜군 정찰대가 잘못된 표지목을 따라 늪지대로 들어오자 곽재우는 일제히 매복병에게 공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늪지에서 발이 묶인 왜군 정찰대는 활로 사격을 받아 속수무책으로 전멸했고 이어 남강을 건넌 본대 역시 매복병의 기습을 받아 크게 패퇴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왜군은 수천여 명이 넘는 희생을 냈고 곽재우와 의병은 최소 10명 규모에서 시작했으나 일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는 임진왜란 초기 전라도 진격을 의도한 왜군의 전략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결정적 반전으로 이후 전라도와 충청도로 향하는 낙동강 병참로를 효과적으로 차단했습니다. 정암진 전투로 인해 왜군의 전라도 진격이 좌절되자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전라 좌수영 해군은 해로에서도 왜군을 견제하며 호남 방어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낙동강 병참로 역시 곽재우를 비롯한 영남 의병들이 차단해 보급에 큰 차질을 빚었고 이로 인해 전란 초기의 위기를 만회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전란 종식 후 곽재우는 여러 차례 관직 제의를 받았으나 모두 사양하며 솔립으로 끼니를 이어가며 시문을 짓고 은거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경남 현풍 비슬산 기슭에 망우정을 짓고 벼슬은 백성을 잊게 만드는 올가미일 뿐이며 나는 백성과 함께 밭을 갈고 낚시하며 살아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1617년 곽재우는 망우정에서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 향년 66세였습니다. 그는 홍의장군이라 불리며 전란 속 백성을 구한 영웅이었으나 죽을 때는 평범한 노인이었습니다. 1592년 6월 1일 그는 붉은 옷을 입고 정암진에서 단 50여 명으로 시작해 왜군 선봉대를 전멸시키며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